안녕하세요. 통합과학 전문가 가인학원 신새별입니다. 새별쌤의 중등대상 통합과학 1 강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고1 내신 필수 공통 과목이자 우리 아이들의 수능 과목입니다. 개정교육 과정에서 과학은 과목 수 자체가 너무 많이 늘었기 때문에 학습 부담이 정말 커졌습니다. 중등과학을 모두 다 끝낸 학생이라면 통합과학을 바로 시작해야 개정된 교육과정에서 여유롭게 고등학교 2학년 과학을 보고 고등학교를 입학할 수 있는 타임입니다. 제가 준비한 통합과학 강좌의 키포인트는 처음 배우는 중학생들을 위한 강약 조절이 확실한 커리큘럼 그리고 자체 교재입니다. 고등학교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고 중요한 물리화학의 필수 개념은 물론이고 개정통합과학에서 새롭게 추가된 1단원 내용까지도 EBS 출제 예상 문제들을 통해서 통합과학의 핵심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새별쌤이 준비한 성적을 올리는 근본의 3단계의 수업 구성을 소개합니다. 우선 저희 수업은 모두 다 직접 제작한 자체 교재를 사용하사 섬세한 개념 정리를 중점에 두는 기본반 수업입니다. 자체 교재에는 주요 개념의 키워드 그리고 그래프 자료들을 직접 그리고 채울 수 있는 필기노트 그리고 필요한 대표 유형들과 함께 주변 학교 내신 기출 문제들이 들어있는데요. 제가 자신 있게 고등과학은 가인에서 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이유 중에서도 가장 핵심은 서초구 과학내신은 가인이 압도적으로 전문이고 고등내신 대비의 노하우가 저희 자체 교재에 그대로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서초구는 다른 지역들보다 내신 출제 경향이 굉장히 보수적이고 특히나 사립학교 같은 경우는 부교재나 학교 프린트의 변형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적어도 현 중2, 중3 아이들이 보게 될 내신 스타일은 현재에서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공부하면서 관심 있는 학교들의 내신 기출 유형을 미리 경험하고 익숙하게 하는 것도 아이들에게는 정말 큰 자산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3단계까지 완성이 돼야 새별쌤 수업의 끝인데요. 작은 빈틈까지 완벽하게 채우는 꼼꼼한 데일리 테스트와 1대1 밀착 피드백입니다. 통합과학은 내용이 워낙에 많고 다양하기 때문에 처음에 배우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어려울 수는 있어요. 지금 시기에 꼭 필요한 것들 위주로 개념의 빈틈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을 주요 목표로 삼고 매주 주관식, 서술형 중심의 시험을 볼 거고요. 매주 수업 시간 전후로 30분씩 1대1 피드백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두었습니다. 새로운 교과서 그리고 입시 체계의 변화로 궁금한 것도 불안한 것도 정말 많은 시간인데요. 그럴수록 처음부터 고등과학 전문가에게 제대로 배워야 합니다. 열심히 준비했으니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통합과학을 제대로 정복해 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